빰빠바밤. 여유롭게 파밍하는. 지금 저 레오나와 애쉬의 무빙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.
희망.
쟤네들은 현재 그 사미라에 대해서 일도 모른다.
바로 내 힘의 원천이야.
어.
불이 맞췄는데?
오, 애쉬 kiting하는 것 봐. 매섭다. 이거 되게 kiting하는 거 싹퉁머리 없네.
승리는 녹서스에서 살아남기 어려워.
<laughs> 꼴불견이야.
뭘 쓰지? 둘 다 쓰면 안 돼?
야, 온다며 왜 안 와?
과거의 무기를
오.
왼손엔 가시, 등 뒤엔 정복.
<laughs> 클럽 태그가 나 등장이야. <laughs> 진짜 나 등장답다.
부모님은 늘 내가 정착하길 바라셨는데.
그 어시 안 줄까 하다가 준 거야. 뒤진다.
실은 마치 사막과 같은 반짝이지.
아, 진짜 이씨. 어시도 못 받았네. 야, 이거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 준모야 이겼다.
남겨야 한다.
준모야 이거 마나 없잖아. 어, 마나 오링, 마나 오링.
지금 여기서 자,
이 키고? 오케이. 하나하나 천천히. 오, 준모.
희망. 그 꼬리표가 바로 내 힘의 원천이야.
야, 재밌다. 사미라. 어, 야, 이거 킨드타릭이다. 어우, 씨. 아니, 야, 야! 소리의 돈으로 뒤지는 거 좀 에바지. 와, 조이씨. <laughs> 아니, 저희, 저희 우리 팀인데 너무 역겨워. <laughs> 아니, 저거 왜 계속 스펠 써, 저 새끼. 여기 둘이. 아이, 장막이 데미지 다 막혔어, 이씨. 야, 전령 꺾자. 우리, 우리끼리 치자, 그냥. 어. 아, 씨발. <laughs> 못 참았다. 아, 야, 근데 방금 데미지 뭐에 막힌 거야? 장막에 다, 다 쏜 거야, 나 궁극기? 원조 장막인가, 역시? <laughs> 아이, 아파. 아, 저거, 씨, 못 가네. 아이씨. <laughs> 아, 씨발. 아! 씨. 말파 영인공? 아니야, 내가, 내가 여기서 열로 넘어가려고 했는데 못 넘어갔어. 그게 커. 아, 방금 전에 넘어가줬으면 내가 얘 딴 다음에 이쪽으로 쫙 쪼이는 그림이었는데. 씨씨기가 안 맞으니까 너무 무력하다. 적팀이 진입한 상태에서는 세상 약하다. 킨드타리 궁극기만 받으면 우리가 쉽게 이길 것 같은데? 다음 용, 다음 용 때. 다음 용 때만 한번 집중 잘하면 아직도 유리해 보여. 이 다음에 펜넨 가자. 아, 이거 인피 중, 그, 피바라기가 아니라, 아씨. 되게 어려운 한타가 아니야, 진짜. 어. 되게 쉬운 한타야. 말파가 방금 애쉬 궁 딱, 어. 내가 애쉬 호응 딱, 그, 어. 애쉬 딱 잡고.
파괴되었습니다.
어, 오, 야, 대박. 야, 아까 우리가 말했던 그거. 그건데? 어, 그건데? 왜 졌지? 내가 그 죽은 줄 알고 딜을 안 했어, 몇 초 동안. 어. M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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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y fault. Sorry. 아니, 궁 다 들어갔어. 내가 죽은 줄 알고 몇 초 동안 딜을 쉬었어. <laughs> 나 죽은 줄 알고, 아, 좆됐다 했는데 킨드레드가 궁 켜줘가지고 살았었어. <laughs> 이거 내, 내 잘못이야. <laughs> 이거, 이거, 이거 내, 내가 그걸 못했어. 내가, 내가 딜을 못 넣었어, 이번 거. Top, go, 어, to, enemy AD, I, 어, 호응, 호응. <laughs> 그 호응을 영어로 뭐라고 해야 되지? <laughs> 아, 좀 아깝다. 방금 내가 좀만 더 잘했으면 진짜 다 잡았는데. 아씨.
연인은 날 무모하다고
아! 야, 근데 나 진짜 해줄 거 다 해줬어. 이거, 이건, 이거는 너네 영역이야. 진짜 나 진짜 다 해줬어. 어. 나 진짜 존나 잘해줬어. 어. 나, 나 진짜 다 해줬어. 나 이거. 어, 이거, 나 이거 진짜 잘해줬어. 소, 솔직히 인정? 어. 솔직히 잘해줬지. 어. <laughs> 진짜 잘해줬어, 나. 어. 그리고 나 모르는 데서 딜 넣고 있을 수도 있어. 아니, 무슨 바론이야. 드래곤 가야지. 삼 명이잖아. 씨. 이쪽 봐야지. 뭐 어디 봐.
그건 내 스타일이 아니야.
이거 먹자. 먹고 바론까지. 야, 이거, 이거, 이거 사이드 안 돼. 이거. 이거 사이드 밀, 하다가 밀, 물리는 거 너무 위험해, 우리. 조이강호.
그냥 와서 poking해. 사이드병 그만 걸리고. 너무 사이드병 걸렸어 조이가. 이거 쟤네 조합이 저런데 어떻게 그걸 해. 사이드 돌면 안 돼 이거. 게임 끝, 게임 끝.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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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으, 이겼다. 이거 킨드타릭이라는 조합이 너무 좋았다 우리 쪽이.